코로나 딱 처음 시작할 때 시작을 해가지고 저는 이걸 한 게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생각도 안 했었는데 한번 얼떨결에 먹어봤어요. 어, 닭가슴살 겁나 촉촉하더라고요. 어, 제가 한 만큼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담치킨 부산 명장점 박은지입니다. 어, 처음에는 자담치킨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어, 지인을 통해서 자담치킨을 한번 들어보게 됐고
자, 다음은 불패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맛을 봤는데
뒤끝 있네, 불패.
닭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드시리 맛있으리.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닭은 진짜 맛있어요. 본사에서 홍보도 많이 하고 지원도 많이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떤 매출이 안 나왔을 때 고민을 하게 되면 슈퍼바이저님이 고민 상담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지금은 매출이 처음보다는 한 두 배 정도는 올랐어요. 저희 매장은 열네 평이고요. 그 다음에 사 인석 세 개, 이 인석 한 개 이렇게 있어요. 저희 상권 같은 경우에서는 아파트 천삼백오십 세대 하나 있고요. 그 주위에는 전부 다 주택인데 어르신들이 많이 살면은 뼈 종류를 진짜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순살 같은 경우에서는 염지 자체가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래서 애기들이 먹기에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저희는 골고루 잘 나갈 수 있는, 그 다음에 근처에 바로 앞에 학교가 있는데 이게 좋은 게 또 보면은 어머니들 모임도 자주 하고요. 낮부터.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한 지가 일 년 한 이제 반개월 정도 다 돼가고 있어요. 코로나 딱 처음 시작할 때 시작을 해가지고 저는 이걸 한 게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는 홀 크게 하고 뭐 포차 같은 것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 했었으면 홀 망하고 손님도 없고, 근데 지금 치킨집 이거 한 거에 대해서는 제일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먼저 처음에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창업 비용 자체도 엄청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자담치킨 같은 경우에서는 처음에는 생각도 안 했었는데 한번 얼떨결에 먹어봤어요. 뭐 닭가슴살 겁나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담치킨에 대해서 알아봤죠. 알아봤는데 창업 비용도 안 부담스럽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됐죠. 처음에는 손님들이 이게 무슨 치킨집이냐, 뭐 프랜차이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그냥 동네 치킨집이라고만 생각하던 사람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자담치킨 하면 무조건 음, 동물복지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동물복지라서 제가 당당하고요. 어, 손님들한테 얘기할 때 제가 당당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맛을, 맛이 완전 보장돼 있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얘기해요. 손님들한테 맛있다. 어, 어, 저희는 전단지에도 보면은 감자 서비스랑 치즈볼 서비스가 항상 있는데 그것 때문에 시키시는 어, 분들도 있고 그, 그게 없어도 저는 챙겨주거든요. 그냥 달라고 하시면. 그게 좋은 건가? <laughs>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 번이 무조건 친절함, 이 번도 친절함. 그냥 여기 가만히 서 있는데 지나가시다가 여기 치킨 맛있어요 하면서 지나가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어, 제가 한 만큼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담치킨 부산 명장점과 함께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